학생, 학생 잘 들으세요.
네. 네.
<laughs> 무릎을 어, 요, 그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데 허리 아플 때 허리뿐만 아니라 목까지, 목까지 굉장히 쉽게 풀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.
근데 난 윗몸 일으키기 못하는데요.
어, 그치. 윗몸 일으키기 못한다 생각하잖아요. 그죠? 천천히 해주시면 이럴 때 올라오면서 보통은 팔을 편 상태로 올라오는데 그러지 말고 올라오면서 팔꿈치를 요렇게 모으세요. 자, 숨 한번 내쉬고 후, 입으로 후, 그치? 숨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천천히 올라와서 팔꿈치 모으고 팔꿈치 모으고 힘 빼고 힘 빼고 많이 안 올라와도 괜찮아요. 자, 숨 내쉬면서 내려가고, 그치? 숨 한번 내쉬고, 그럼 여기 복부도 움직임이 있거든요. 자, 숨 내쉬고, 그죠? 숨 마시면서 천천히 살짝 올라옵니다. 자, 팔꿈치 최대한 모으고, 그치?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. 많이 안 올라와도 괜찮습니다. 많이 안 올라와도 괜찮습니다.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. 그냥 목에서부터 요추까지 그냥 살짝 부드러운 곡, 아치 곡선을 만들어준다 생각하면 됩니다.
네, 네.
숨 내쉬고, 그치? 언니 배가 많이 들어가네. 숨 마시고 다시 한번 숨 내쉬고 숨 마시면서 다시 올라옵니다. 팔꿈치 모으고 좁히고 최대한 좁히고, 그 목이 편안하죠? 힘이 안 들어가고. 자, 숨 내쉬면서 내려갑니다. 그래서 고개 끄덕이지 말고 대답하세요.
네.
<laughs> 숨 내쉬고, 자, 숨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자, 팔꿈치 최대한 좁히고, 그렇죠. 많이 안 올라와도 괜찮습니다. 자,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. 팔꿈치를 좁혀주면 목이, 머리가 거기에 딱 들려 있으니까 받쳐주기 때문에,
목에 힘 주지 말고 팔에만 힘 주면 되죠.
그치? 팔꿈치를 꼭 모으고.
네.
그럼 이번에 어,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팔꿈치 편 상태로 이렇게 올라와서 가만히 있는 것. 숨 내쉬고, 그래서 목에 힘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 숨 마시면서 위로 올라옵니다. 천천히 위로 올라옵니다. 그치? 숨 내쉬면서 내려가고. 어떠세요? 첫 번째 거랑 지금 팔꿈치 편 상태 비교하니까.
팔꿈치 편 상태로 올라가니까 복부부터 시작해서 등허리, 목까지 다 힘이 들어가는데 아치형으로 올라가니까 팔에만 힘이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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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들어가고, 그쵸.
들어가고 복부하고는 힘이 안 조여주고.
음. 음. 근데 복부 힘이 안, 안 조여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배가 움직이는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복근력도 생겨요. 아주 자연스럽게.
음,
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숨 마시면서 올라와서
마시면서 올라와서
숨 참고 멈추세요. 그래서 숨을 꼭 참고 있다가 숨을 내쉬면서 더 올라오세요. 숨을 내쉬면서 더 올라오는데, 그러니까 더 올라가야 되니까 처음부터 많이 올라오지 마시고요. 자, 숨 한번 내쉬고, 그지? 숨 마시면서 위로 올라옵니다. 위로 살짝 올라와서 팔꿈치 더 좁히고 목에 힘 빼고, 목에 힘 빼고 숨 참습니다. 숨 참고 있다는 생각도 하지 말고 가만히 숨 참고 있습니다. 자, 숨 내쉬면서 점점 더 올라옵니다. 그치, 그쵸. 숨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. 지금 올라오실 때 보면, 올라올 때 보면 언니가 이렇게 목이, 목이 삐뚤고 몸이 흔들흔들 하면서 올라오세요. 그치? 근데 그걸 억지로 맞추려고 하지 말고 지금 현재 척추가 삐뚤어져 있거나 어, 그래서 그 상태에 맞춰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한꺼번에 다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.
네,
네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숨 내쉬고, 그치? 숨 마시면서 위로 올라옵니다. 위로 올라와서 그 숨 참고, 자, 살짝 팔꿈치는 더 조, 좁히고, 그쵸? 자, 힘 빼고 힘 주지 마시고 내가 숨 참고 있다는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. 자, 이제 숨을 내쉬면서 점점 올라옵니다. 위로 올라오고, 그치? 숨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, 숨 한번 내쉬고 숨 마시면서, 아니요, 아니요, 하지 말고 다리 운동만 할게요. 다리 운동을. 숨 마시면서, 자, 여기가 어느 쪽 다리죠?
왼쪽입니다.
왼쪽. 자, 천천히 다리 위로 들어서 이 상태에서 발가락 몸쪽으로 당기고, 그죠? 천천히 내립니다. 천천히 끝까지 내려보겠습니다. 끝까지 내려보고, 자, 그리고 발에 힘 빼고, 허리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네.
네,
숨 내쉬고, 그죠? 다시 숨 마시면서 오른 무릎, 여기가 오른 무릎이죠? 네.
왼쪽.
네. 그래서 천천히 다리 세워서 발가락 당기고 천천히 내려서, 천천히 내려서 힘 빼고, 힘 빼고, 숨 내쉬고. 자, 다리 펴서 누웠어요.
이렇게 내가?
어. 아까 얘기했잖아. 언니가 다리 그냥 바로 눕지 못한다고.
어, 그러네. <laughs> 이렇게 있는데도 허리가 안 아프네.
<laughs> 그치? <laughs>
아니면 이렇게 허리가 아파서 나는 이렇게 허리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상태로 누, 이렇게 누우면 허리가 떠서 아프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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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항상 옆으로 돌아서 누워서 자는 게 버릇이 됐거든.
그치? 그치?
똑바로 누워서는 안 자지.
응. 근데 펴졌어요. 그치? 어.
딱 허리가 왠지 붙어 있는 느낌?
짠! <laughs>
근데